안녕하세요, 돌미나리TV입니다. 4월 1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떴는데요. 조금 늦은 시간에 떴습니다. 9시 한 15분 정도에 뜬 것 같고, 일단 그 내용 좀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일단 아쉽게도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클체나 스튜디오 W에 대한 내용은 일단 없었습니다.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렌월드 켄트 공성전이 추가가 됩니다. 오렌월드가 이제 신규 월드죠. 예, 신규 월드에 켄트 공성전이 추가가 된다고 하고, 최초 공성전은 4월 9일 일요일 밤 9시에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다른 월드와 동일한 방식으로 시작된다고 해요. 그리고 신규 마법인형 스킨이 추가가 됐습니다. 세계수 스피리드라고, 이거는 나중에 그 풀 패키지 스텝 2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정들의 봄맞이 의식이라고 해서 던전의 월드보스 탭에서 뭐 라돈 스피리드 샌드웜 있죠? 거기에 이 이벤트 던전이 추가가 됩니다. 예, 요거는 4월 5일 정기점검부터 4월 19일까지 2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진행 시간은 매일 밤 9시입니다. 10분간 진행이 되고, 이 세계수 근처에 몹들을 처치하는 거예요. 진행 방식을 일단 보시면 이벤트 던전 대 몬스터 처치 시에 이 물의 기운 이렇게 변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벚꽃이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성장을 하면 또 보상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벤트 몬스터 처치 시에 확률적으로 획득 가능한 것들은 영방비 조각이랑 경멸자의 정수, 기억의 파편이랑 뭐 요정의 꽃잎, 이거는 이제 이벤트 제화고요. 그 다음에 소나무 막대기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사용을 하면 아마 몬스터를 더 쉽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 스킬 같습니다. 거대벚꽃 4단계 성장 성공 보상으로는 아데나 주머니랑 경험치랑 요정의 꽃잎을 또 추가적으로 준다고 하는데, 경험치도 얼마가 줄지는 기대가 좀 됩니다. 한 수백만에서 많게는 한 1000만 이상은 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상점, 교환소, 꽃잎 상점에서 이 요정의 꽃잎으로 구매 가능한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각성서 조각을 이렇게 <laughs> 또 팝니다. 그놈의 조각은 존나 좋아하네 진짜. 그리고 명코랑 인장주머니, 혈맹인장 강화주문서, 탈리스만 상자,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 2주 동안 밤 9시 꼬박꼬박 가주시면 그래도 소소하게 spec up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 자체가 또 처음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또 재탕은 아니라서 그나마 신선하게 좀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웅이 될 자들을 위한 가오, 이거 조금 복잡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고요. 일단 보겠습니다. 상점, 교환소, 소모품 탭에서 기회의 주화 요거를 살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4월 5일부터 5월 3일까지예요. 예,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냐면 69레벨 이하만 요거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과금이신 분들은 아마 70레벨 아직 못 하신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작업장들도 이거를 많이 사겠죠. 예, 69레벨, 69레벨도 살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 요거를 사시면 출석 체크가 가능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매일매일 용기의 물약을 주고 1회차 때는 요거를 주고요. 2회차부터 10회차 때까지는 요거를 줍니다. 이게 뭐냐면 이 가운데 아시죠? 이 가오를 쓰면 30분이나 1시간 동안 능력치가 상승하는 거거든요. 요거에다가 요거를 먹여서 강화를 하는 겁니다. 깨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속 성장의 물약 70레벨까지 쓸 수 있는 경험치 보너스 30%짜리 성장 물약이고요. 자, 보시면 이 가오를 이 가루로 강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0단계부터 총 7단계까지 강화를 할 수가 있는데, 인벤토리 보유 효과, 그냥 들고만 있는 것만으로도 HP랑 MP가 이렇게 단계적으로 상승을 하고, 중요한 거는 사용 효과입니다. 0단계부터 3단계까지는 같습니다. PVE로만 올라가고 물방 1, 명중 1, 데미지 1 이렇게 올라가고, 4단계부터 6단계까지는 다 2씩 올라가고, 마지막 7단계가 되시면 스탯이 4씩 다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가오가 4월 5일부터 5월 3일 한 달 동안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내일 바로 상점 교환소 소모품 탭 가셔가지고 기회주화 사신 다음에 출석 체크 바로 등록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레벨 이하이신 분들은 요거 적재적소에 신속 성장의 물약 쓰셔가지고 레벨을 빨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알리사의 악몽 상자, 이거는 했던 거죠. 4월 5일부터 4월 19일 2주 동안 하루 3번 이렇게 젠이 됩니다. 시간은 12시 30분, 3시 30분, 7시 30분이고요. 이거는 마을 근처에서 랜덤으로 뜨기 때문에 전창을 잘 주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리사의 악몽상자 처치 시에 획득 가능한 아이템으로는 이 보물상자를 얻을 수 있고, 이 보물상자는 아래와 같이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영방비 조각, 그 다음에 탈리스만 조각, 희귀 조각들, 용마석, 토벌의 증표, 고급 성장의 물약, 확정적으로 아데나랑 명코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벤트에서 공개된 출석체크 7일짜리 진이의 복구 증서가 내일부터 출석체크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진행이 된다면 7일차 때, 12일 때 날린 견갑을 하나 복구받을 수 있습니다. 매일 출석 보상으로 용기 주고 진이 복구권 마지막에 주고 중간에 이런 것도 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계정당 1회고요. 이력은 3월 22일 5시부터 4월 5일 새벽 5시까지입니다. 앞으로 시간이 대략적으로 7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견갑 중에서 빛나는 견갑이나 찬란한 견갑 중에서 날린 것들 중에서 가장 높은 인첸의 견갑 아이템 한 종을 각인 아이템으로 복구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복구 티켓으로 복구할 견갑이 없을 경우에는 빛나는 견갑 선택 상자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요 설벽을 등반한 어느 용사의 비법서, 이벤트 컬렉션 적용 기간은 4월 5일부터 5월 3일까지 한 달 동안 가능하고요. 힘의 티끌, 힘의 조각, 그 다음에 아데나로 요거를 만들 수가 있는데, 데미지랑 명중이랑 데미지 2에 총 보면 4가지 다 완성을 하시면 데미지 4에다가 명중 1, 뭐 마증 1 요렇게 챙길 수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 들어보니까 이거 다 하는데 몇 천만 아데나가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아데나 많으신 분들은 요거 하셔도 되고, 참고로 저는 안 합니다. 기간이 끝나고 떨어졌을 때의 그 상실감 때문에 저는 요런 거는 아예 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베레스의 증서 패키지 스텝 1, 2인데, 자, 보시면 다른 구성품들은 똑같습니다. 근데 베레스의 증서 하나, 베레스의 증서가 뭔지 또 설명이 없어요. 최근에 판도라의 증서로 영국 컬렉션 박는 게 나온 이후부터 이 풀 패키지에 이 증서로 뭐 하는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CM 아지트에. 이것도 영국 컬렉션이면 이제 골 때리는데, 일단은 내일 나와봐야 알 것 같고, 플래티넘 패스 혜택 중이신 캐릭터 한정 1회로 아까 스피리드의 스킨 상자 하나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맹위장 강화 보급 상자 계정당 매주 4회 구매 가능하고 55,000원짜리인데 혈맹위장 강화 주문서 100개 풀어버리고 용마석 100개 풀죠. 데일리 바랑카의 보물상자, 최상급 각인 장비 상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상급 속성석 보급 상자, 혈맹위장 강화 주문서 팔면서 영웅휘장 요거 해라, 그런 말 같고, 5만 탈리스만 보급 상자도 같이 팝니다. 일단은 예전에도 스튜디오 W가 진행됐을 때는 이렇게 CM 아지트로는 그 내용이 빠져 있고, 수요일이나 목요일날, 평일날 스튜디오 W 진행한다고 이렇게 공지되었던 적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부지방에는 현재 벚꽃이 많이 진 상태입니다. 이제 중부지방에서 벚꽃이 이제 만개할 타이밍인 것 같은데, 글쎄요. 3월에 한다고 했을 때는 일본에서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일본 어디서 하는지, 벚꽃이 언제 어디서 하는지에 따라서 또 벚꽃이 개화할 때가 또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제 예상으로는 빠르면 이번 주고요. 늦어도 다음 주나 다다음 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유저들의 불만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약속한 대로 빠른 시일 내에 스튜디오 W가 좀 진행이 되었으면 합니다. 거기서 사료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업데이트 내용들, 하이네라든지 신규 클래스라든지 그런 준비하고 있는 내용들 빨리 오픈이 돼가지고 우리 유저분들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바이.